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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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는 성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곳은 서대문구 안산입니다. 안산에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올라가 볼게요. 함께 가세요. 물소리가 참 좋죠? 작은 작은 냇가인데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 수국이다. 지금 수국철이 한창입니다. 대한민국은 수국철이에요. 너무너무 이쁘죠? 수국이 너무너무 이뻐요. 안산에는 봄에는 벚꽃이 주렁주렁 엄청 피어 있었는데 가을 지금은 수국과 노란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네요. 눈앞에 나비가 한 마리 보여서 나비를 따라가 봅니다. 나를 오라는 듯이 나비가 어디로 날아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 감사드립니다. 안산에는 수국꽃이 너무 이쁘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조금 피기 시작하는 수국꽃이 많이 피면 한번 더 가볼 겁니다. 나비가 아직도 있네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